안녕하세요, 네오집스 에릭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미국에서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집 시리즈 두 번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을 고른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정말 금액이 뭐 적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뭐 운동화 하나, 옷 하나를 고른다 하더라도 너무도 많은 고민을 하실 텐데, 특히 집 굉장히 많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정말 앞으로의 몇 년, 몇십 년을 좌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집을 선택할 때 잠깐의 설레임보다는 현실에서 큰 부담을 갖지 않기 위해서, 또 후회를 갖지 않기 위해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집 일곱 가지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관리가 필요한 집. 첫 번째는 유지 관리가 과도하게 필요한 집은 피하셔야 됩니다. 보기에는 예쁘고 로망을 자극하지만 현실은 관리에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드는 구조가 많습니다. 요즘 수영장이 있는 집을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예전보다는 수영장에 있는 집을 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관리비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커뮤니티에 어, 공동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풀이 많아지다 보니까 개인적인 백야드에 수영장이 있는 곳을 많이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비비큐 파티하고 여름 내내 가족과 함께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는 생각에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죠. 그리고 미국에 딱 오면은 내 백야드에 수영장에서 언제든지 놀 수 있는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데, 현실은 수영장 청소, 화학약품 관리, 또 물을 때때마다 보충해줘야 되고 교체해줘야 되고, 또 장비 교체 비용, 그리고 혹시나 바닥에 크랙이 생긴다, 그 공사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매달 고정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여기에 안전장치, 또 추가 보험 비용까지 고려하면은 예, 로망이 아닌 부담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또 넓은 잔디밭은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하지만 잔디깎기, 물주기, 비료주기 등으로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힘듭니다. 중서부나 북동부 지역에서는 눈을 치우거나 제설 작업까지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또 겨울철에도 잔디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봄에 다시 복구하는데 또 돈과 시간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인공 잔디로 많이 바꾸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집 구매 전에 관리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지, 자신이 관리할 수 있는지 충분히 고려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홍수 위험. 이건 좀 뭐 홍수뿐만이 아니라 자연재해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홍수 위험에 있는 지역들, 뭐 미국에서 아주 흔한 자연재해 중 하나로 이야기가 나오죠. 또 얼마 전에 이제 플로리다, 또 가끔씩 이제 텍사스 이런 지역에서 어, 홍수, 매스컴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실 텐데, 물론 강, 호수, 저수지 근처의 집들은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런 집들은 갑작스러운 홍수로 인해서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홍수는 보험으로 대비할 수 있지만 또 홍수 위험 지역의 집은 보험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일부 보험사는 아예 보험을 제공하지 않기도 합니다. 어, 이런 곳들은 보험료가 오르거나 아예 보험이 가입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홍수로 인해서 물적 피해가 발생하면 복구 비용이 굉장히 클 수가 있고요. 또 가구, 전자기기, 집의 구조까지 모두 손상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정말 신중하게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홍수 위험이 있는 집을 피하려면 구매 전에 미국 연방재난관리청 에프이엠에이에서 제공하는 홍수 위험 지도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주택 구매하실 때 에이전트 분들이 항상 이쪽 지역이 어 뭐 산불 위험, 홍수, 내추럴 해저드 관련해 가지고 다 리포트를 보실 거예요. 그것도 꼼꼼하게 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그 지역의 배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체크하고 주택이 위치한 지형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무허가 증축이 있는 집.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이 오픈형 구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허가 없이 벽을 허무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벽을 허무는 경우는 집의 기초가 흔들릴 수 있고 또 구조적인 안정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누수나 곰팡이, 바닥 침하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개인, 싱글 패밀리나 개인들이 그냥 사는 집 말고도 이 유닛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방을 더 만듭니다. 네, tenant들을 받기 위해서. 이런 무허가 증축이 발견되면 나중에 큰 비용이 들거나 재판매 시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집을 구입할 때는 반드시 무허가 증축 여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를 위해서는 지역 당국에서 발급한 허가 기록을 검토하고 부동산 에이전트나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무허가 증축이 있는 집에는 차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확인하셔야 되고요. 특히 주택 구입 시 여러분들이 보시는 title report 중에 그러니까 소유권 예비 조사라고 해가지고 title report라는 걸 받아 보실 거예요. 이 title company에서 서치를 할 때 뭐 여러 가지를 서치를 하게 됩니다. 그럼 거기에는 이제 소유권, ownership이 정말 이 사람이 맞는지, 그리고 easement, 지역권. Easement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당권, 모기지. 모기지가 예를 들어서 시세가 백만 불이다. 대출이 오십만 불이 있었다. 그러면은 네, tax 낼 거 내고 이 모기지를 먼저 네, payment를 해야 집을 사시는 분한테 이 저당권이 안 잡히겠죠. 그래서 그 저당권 여부, 또 임차권, 네, tenant가 있는지, leasehold, 그리고 tax 밀린 게 있는지, 또 tax lien, 그리고 이제 법원 판결 관련해 가지고 혹시 또 내야 될 게 있는지 judgment lien, 그리고 공사를 했는데 공사비를 안 줘서 혹시 유치권이 걸려 있는지 mechanics lien 등 다 이 title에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무허가로 변경을 했던 것, 이 내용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심각한 구조적 문제가 있는 집. 아, 이 정도면은 내가 그냥 고쳐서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보다 쉽지 않은 곳들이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집이나 건축 과정에서 부실하게 지어진 집들은 예기치 않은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조적인 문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더 큰 위험을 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붕이 손상되어 누수가 발생되는 경우, 그만큼 수리 비용도 만만치 않고요. 또 벽에 곰팡이가 생기거나 단열 성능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또 오래된 배관 시스템은 부식돼서 누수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좀 오래된 집이다, 파운데이션 이슈는 정말 다른 거예요. 뭐 벽 하나 만들고 벽 하나 부시고 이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 파운데이션에 조금 이슈가 있을 수 있다. 우선은 그거는 좀 구입하는 것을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이것도 리포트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냥 inspector가 하는 게 아니라 이것만 따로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너무 오래돼서 구조적으로 큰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거는 꼭 반드시 네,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아까 타이틀에서 잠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토지 사용권, easement가 있는 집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확인하시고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이 easement는 특정 개인이나 기관이 여러분의 집이나 토지의 일부를 사용할 수 있는 법적 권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easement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유틸리티, 전선, 수도관 또는 도로를 설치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easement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이 해당 구역은 여러분들이 집주인이지만 여러분들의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프라이버시가 침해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easement 때문에 집의 재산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고요. 최근에는 하수관 교체 공사로 인해 집주인들이 새로 지은 수영장과 구조물을 철거를 해야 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고로 들어가는 네, 집이 A, B가 있습니다. 근데 집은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데 네, 차고가 이제 backyard 쪽에 있어서 들어가는 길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이 집 사이가 굉장히 뭐 친해가지고 그래, 어차피 이거 내 집 소유의 땅이지만 어, 너도 어차피 backyard 들어가야 되니까 들어가. 뭐 이렇게 집주인이 서로 이제 친해가지고 계속 하다가 이제 easement가 발생을 했다. 근데 집주인이 바뀌었어요. 사이가 안 좋아요. 하더라도 easement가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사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차고로 들어가는 길이 A 소유의 부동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집 부동산 소유자가 공동으로 사용할 권리가 있다면은 A는 Servient Tenement, B는 Dominant Tenement. 그러니까 이 용어만 그냥 지금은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easement가 있는 집을 구매하기 전에 반드시 title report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리포트에는 해당 주택에 적용되는 easement 조건이 상세하게 이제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게 내가 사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easement가 있다, 구매 결정하기 전에 한 번 더 고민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 근처에 위치한 집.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요. 학군 좋은 곳, 학군 좋은 곳 선택하세요. 내가 설마 자녀가 없더라도 나중에 매도를 할 때를 생각해서라도 학군 좋은 곳 하세요 하는데, 자, 요거는 조금 다릅니다. 학교 바로 인근에 위치한 집, 뭐 이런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이거는 의견이 많이 갈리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단점보다는 뭐 장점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 근처의 집은 특히 아침, 오후 대부분 이제 부모님들이 라이딩을 이제 해주다 보니까 교통체증이 심각합니다. 등교와 하교 시간에는 골목길이 꽉 막히고 또 차량 소음이 또 그걸 스트레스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요. 또 주말에도 아이들 뭐 축구 경기, 또 야간 뭐 연습 등으로 인해서 소음이 그러니까 늦은 시간까지 들릴 수도 있고요. 특히 아이가 없는 집주인에게는 이러한 점이 더 큰 불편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학교가 가까우면은 아이들이 걸어서 등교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는 신중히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얼바인에 제가 커뮤니티 이름을 안 하고 어, A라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근데 A라는 커뮤니티를 할 때 빌더들이 여러 곳이 서로 비딩을 합니다. 나는 여기에 지을게, 여기에 지을게, 여기에 지을게. 자, 그런데 학교 정말 바로 앞이 비딩 가격이 가장 낮아요. 그래서 그 주택의 처음에 분양가도 낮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시는지 이제 여러분들 이 얘기를 들어보시면 알겠죠. 그래서 아주 가까운 곳보다는 그래도 뭐 걸어는 다닐 수 있지만 조금은 떨어져 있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일곱 번째, 바로 대로변에 위치한 집입니다. 이 대로변에 위치한 집은 소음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차량 소음, 버스 정류장 소음, 뭐 비상 차량, 뭐 사이렌 소리, 네, 큰 도로로 이제 다니다 보니까 이 실내에서도 뭐 조용히 예, 있기가 쉽지가 않죠. 특히 이제 대형 트럭이나 뭐 큰 차들이 다니는 도로에는 뭐 진동까지도 네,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여름에 뭐 에어컨 틀고 뭐 창문을 다 닫고 주무신다, 뭐 그러면은 소음이 조금 덜 들릴 수 있겠지만 뭐 창문을 열어놓는다, 주무실 때도 굉장히 불편하실 거예요. 또 안전 문제, 이제 차량 통행량이 많은 곳은 그 도로를 건너거나 아이들이 뛰어놀기에 굉장히 또 위험할 수가 있고요. 또 펜스가 없다, 네, 더 위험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로변에 위치한 집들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또 집 내부를 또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프라이버시가 또 부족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항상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내려놓고 닫아놓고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단점들이 있다 보니까 재판매를 할 때 가격을 높게 받기보다는 디스카운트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가족을 타겟으로 주택 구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집 일곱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집은 단순히 부동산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좌지우지할 중요한 선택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내 얘긴데 싶으셨다면은 뭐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이런 집은 피해야겠구나, 어, 이런 집은 괜찮구나, 이런 내용들을 더욱더 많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뿐만이 아니라 댓글을 보시면서도 많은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더욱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집스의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